Four in the middle arriving. Park onto his left foot, still going. Park! And they've won it!
안녕하세요. 아갈풋볼의 조강진입니다. 그라운드뿐만 아니라 할리우드까지 정복하려는 축구선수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영화 속에 깜짝 출연해 연기도 발로 하는 축구선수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네이마르의 연기 실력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죠. 할리우드에서 좀비에게 물려 고통받는 연기라면 일 등을 하고도 남을 것 같은 네이마르. 근데 지금은 꽤 진지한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앞에 엄청 유명한 배우 사무엘 잭슨을 앞에 두고요. 네이마르의 연기에 엄청난 충격을 받은 것 같은 사무엘 잭슨. 먹던 단무지를 떨어뜨리네요. 네이마르는 그라운드에서 연기 실력을 쌓아 올린 다음에 헐리우드로 진출하려고 했던 걸까요? 트리플 엑스 리턴즈라는 엄청 유명한 영화에도 까메오로 출연했죠. 사실 네이마르의 영화 출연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아저씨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는 몰라도 제가 손흥민하고 통화하는 느낌과 비슷한 것 같은데요. <laughs> 존나 좋아하네요. 데드풀에 특별 출연했던 데이비드 베컴. 내가 저 얼굴이었으면 성공하든 망하든 아무 영화나 다 찍어봤을 것 같은데요. 베컴은 이천십칠 년 이미 영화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 남자, 이 남자가 바로 베컴인데요. 근데 쌍판떼기가 왜 이럽니까?
Bouncing on my knee.
얼굴과 달리 목소리가 졸라 깨는 걸 보니 베컴이 확실하네요. 이천십칠 년 킹 아서라는 영화에서 트리거라는 역할을 맡은 베컴이었습니다. 앞으로 헐리우드 스크린에서 베컴의 저 잘생긴 얼굴을 더 자주 봤으면 좋겠네요. 지네딘 지단을 찬양하는 노래는 들어봤어도 지단이 영화에 출연했다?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 이상한 이집트풍의 영화는 뭐죠? 정말 이상한데요? 설마 이 클레오파트라 머리를 하고 있는 이 사람이 지단은 아니겠... 지단 맞네요. 이거 뭔 영화입니까 이게? 아니 잠깐만, 얘는 다니엘 알베스 아니야? 아이라인까지 완벽하게 분장을 한 지단, 브라운 아이즈 걸스의 가인 같네요.
어우, 죄송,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요. 아우. 지금까지 봐온 다른 축구선수들의 연기랑은 비교도 안 되는 생활 연기, 거의 성동일급이네요. 저 뜨거운 장면에 같이 나오는 여배우는 바로 요한 주루의 실제 와이프라고 합니다. 실제로 요한 주루는 이 촬영을 엄청 즐겼다고 하네요. 이 놀라 서커스라는 영화의 제작자로는 요한 주루 말고도 맨유 출신의 루이사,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 출신의 바카리 사냐도 함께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표정 진짜 존나 리얼하네요. 성동일. 네, 이렇게 영화 속에서 나타난 축구 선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